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의 여정을 무사히 마치고 고요한 이 저녁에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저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이 시간 세상의 소란함을 잠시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만 마음을 집중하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헤아려 보길 원합니다. 저의 감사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하루 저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하시고 이 땅을 밟고 숨쉬며 살아갈 수 있는 생명 주심에 감사합니다. 따스한 햇살과 맑은 공기, 제게 필요한 양식을 허락하시어 배고프지 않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저를 사랑하는 가족들과 귀한 친구들, 그리고 동료들을 허락하시어 함께 삶을 나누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때로는 지치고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함께 웃고 울며 기댈 수 있는 사람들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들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서로를 세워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혜의 하나님, 오늘 하루 저에게 주어진 일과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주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의 도우심으로 하루의 짐을 지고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주님의 손길이 함께 하셨음을 믿습니다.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졌던 순간들도 있었지만 다시 일어설 힘과 용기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제가 배우고 성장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제가 만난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주님의 사랑이 흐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좋은 만남을 주셨음도 감사하고 때로는 어렵고 힘든 만남을 통해 인내를 배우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모든 만남 속에서 주님의 뜻이 있었음을 고백하며 그 속에서 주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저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소망의 하나님, 오늘 제가 깨닫지 못했던 복들까지도 헤아릴 수 없이 부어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저의 눈에 보이지 않았던 작은 은혜들, 당연하게 여겼던 모든 순간 속에 주님의 사랑이 가득했음을 믿습니다. 제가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옳은 길로 인도하시며 위험에서 지켜주신 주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에 감사드립니다. 이 밤 모든 걱정과 염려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며 쉼을 얻게 하옵소서. 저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안식을 얻고 새로운 아침을 주님 안에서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옵소서. 내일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것을 기대하며 주님 주실 새로운 복과 기회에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성장하며 주님께 더욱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감사와 기도를 살아계시며 늘 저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